골로새서 2장 14절로 15절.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누가 감히 의심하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보다 더 큰 사랑은 없사오니 죄인들을 구원하시려고 독생자를 아끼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내어주셨나이다. 세상에 오신 예수님은 옷 한 벌 걸치지 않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어 물과 피를 다 쏟아주심으로 죄인들을 구원하셨으니 마귀와의 싸움에서 영원히 승리하셨나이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때에 배아파한 마귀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를 가진 형제 자매들과 싸우려고 세상 한가운데에 우뚝 섰나이다. 그럴지라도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피로 죄인들을 사시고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니 세상에 임금된 마귀가 꼬리를 감추고 도망갔나이다. 이제는 우리를 대적할 자가 천하에 없으니 죄인이 의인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지옥에서 천국으로 영원히 옮겨졌나이다. 사랑의 아버지시여, 간절히 기도하오니 이제 두 번 다시는 마귀와 그의 사자들에게 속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갈보리 언덕에 예수 십자가를 튼튼히 붙잡고 마귀와 악한 세상을 이기도록 믿음에서 믿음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진리의 성령이시여, 진리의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신령한 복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주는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마땅히 필요한 모든 것을 아시오니 주의 영광을 위하여 좋은 것들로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